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트론즈인 코리아 대표 칼리시입니다. 저 오늘 그 새로운, 어, 다른 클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어, 이름하여 분노의 삼별 클랜. 후! 예. 자, 분노의 삼별 클랜은요, 팔 레벨이고요. 어, 현재 십이 연승을 달리고 있는, 예, 아주 훌륭한 클랜입니다. 자, 클랜 대문을 한번 읽어볼게요. 어, 반갑습니다. 어, 성인 클랜이며 클전을 즐기시는 구홀, 영웅합 사십 이상 또는 그 이하지만 열정이 있으신 분 환영합니다. 클전은 주 삼 회 진행하며 일요일은 쉽니다. 뭐 요렇게 돼 있고, 트로피 조건이 천팔백인데 이거 좀 낮춰주실 생각 없나요? 상당히 높죠. 예, 요 정도면 초보자는 안 받겠다라는 뭐 그 정도 의지 아니겠습니까? 천팔백이면요 지금 거의, 예, 뭐 크리스탈까지는, 예, 와야 되는, 그러니까 칠월은 좀 힘든 거예요. 거의 천팔백이면 거의 한 팔월 정도 돼야 되지 않나요? 예, 그래야지 유지가 좀 편한, 할 수 있는 뭐 그 정도인데, 뭐 일단은 뭐 요 정도까지 되고요. 뭐 어차피 뭐 유저들이 칠, 팔월만 있는 거 아니니까 뭐 팔월, 구월, 십월, 십일월 다 있으니까, 예, 그런 분들이 들어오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어, 캐릭은, 어, 저기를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그 뭐야, 겨울 뮤백님 그 캐릭 어떻게 돼요? 뭐 물어봤는데 말씀을 안 해주시네. 뮤비뱅크라고, 예, 뮤비뱅크님 소개로 지금 요렇게 하는 건데, 자, 일단 십 홀이고요. 업글 상태 상당히 좋죠. 예. 영웅도 그렇고, 예, 병력도 그렇고, 예, troops, 그리고 매직 다, 마법 스펠 다 요렇게 괜찮고, 방문 한번 해볼까요? 와, 예, 마을 뭐 짱짱하죠 지금. 네, 뭐 요 정도 좀 봤고, 그리고 이 클랜이 저희 클랜과 거의 동맹에 가까운, 예, 그런 클랜이라고 보면 돼요. 요 아래 보면요, 어디 갔어 분노의 삼별. 어이구, 잠시만요. 다시 찾아서 들어갈게요. 자, 분노의 삼별 요겁니다. 여기고 북마크를 해놓고, 자, 토르님, 네, 와, 보이시나요? 예, 마을 화려하죠? 네, 요런 분이 있는 클랜이고요. 그리고 뮤비뱅크님 마을 한 번만 더 보고 그리고 소개 좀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뮤비뱅크님, 어, 자꾸 내 클랜으로 넘어오네. 잠깐만요. 뮤비뱅크 분노의 삼별에서 지금 삼 위에 랭크돼 있고요.
자, 마을을 보면 네, 이렇게 짱짱합니다. 지금 아직 구홀에서 볼 수 있는 방어타워가 보이긴 하는데, 예, 장벽이나 아니면 영웅 업으로 보나, 예, 상당히 공격력 부분은, 예, 상당히 높습니다. 요렇게 해서 마을 좀 봤고요. 예, 분노의 삼별 클랜, 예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예, 앞으로 좀 많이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